수학의 생각을 더하다 띵수학 정다움 선생님입니다. 그럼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말해봐. 어렵습니다. 알면 참 좋겠습니다. 쉽게 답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아, 추운데. 주관식. 주관식 맞아.
자, 이 문제 풀게요. 너무 쉬워요. 이게 점 세 개 지나는 원이거든요. 영 콤마 영, 뭐 이 콤마 영, 마이너스 이 콤마 사 이걸 지나는 원 구하라고 돼 있는 거예요. 동의하시는 거 맞죠? 지나면 뭐 하고 싶어요? 당연히 대입하고 싶잖아요. 근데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이걸 표준형이라고 하고요. 일반형은 어떻게 생겼냐면은요. x에 y에 관한 이 차식, x, y에 관한 이 차식 일, 일 이렇게 생겼어요. 같아요. 그런 다음에 여긴 뭔지 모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 이렇게 생겼다고 할 수도 있겠죠. 이걸 일반형이라고 해요. 됐죠? 그러니까 윗식에 대입해도 답이 나오고요. 아래식에 대입해도 답이 나와. 괜찮아? 됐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점을 알려줘서 원을 구하라고 할 때는 윗식보다 아래식이 더 좋아. 이유를 여러분들이 생각해봐.
음. 전개를 안 해도 돼서.
그치, 전개를 안 해도 돼서. 그냥 이미 전개되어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영 콤마 영을 대입해요. 뭐를 대입한다고요? 영 콤마 영을 대입해요. 지나니까. 됐습니까? 그리고 대입하면 띡띡띡띡 C는 뭐 나와요? 영 나옴이네요. 괜찮습니까? 됐죠? 그 다음에 이 콤마 영을 대입해요. 이 콤마 영을 대입하면은요, 몇이야? 사 더하기 이 에이 곱하기 플러스 C는 몇이야? 영 이렇게 돼요. 괜찮아요? 이 에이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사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 마지막으로 몇 콤마 몇 대입하면 돼요? 마이너스 이 콤마 사 대입해요. 괜찮아요? 어려워요? 괜찮죠? 마이너스 이 콤마 사 대입하면은요, 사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C는 몇이라고 쓸 수 있어? 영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럼 얘를 정리를 하면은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C는 이십이 넘어가면은 이거죠. 이거 연립하면 답이겠죠? C는 우선 몇인 거 알고 있어요? 영. C는 몇인 거 알고 있어요? 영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 그럼 A는 뭐라고 나와요?
마이너스 이.
잘했어. A는 마이너스 이네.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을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사 플러스 사 비는 마이너스 이십. 그럼 사 비는 몇이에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십사.
아, 마이너스
그럼 B는 몇이야?
이, 아, 마이너스 영.
어, 그렇죠.
됐죠?
아, 콤마형 아니면 <clears throat> 엄청 계산해야 되죠.
어? 근데 원의 넓이, 어, 원의 넓이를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A, B, C 대입해볼게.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야 넌 뭐니? 난 마이너스 이란다 해갖고 마이너스 이 엑스. b야 너 누구니? 난 마이너스 육이란다 해가지고 마이너스 육 와이. c야 넌 누구야? 영 이렇게 해갖고 는 영 이렇게 돼요. 됐지? 근데 원의 넓이 구하려면 당연히 무슨 지름을 알아야 되겠어요? 반지름을 알아야 되니까 중심을 찾아볼까? 반띵하면서 뭐 한다? 부호 바꾼다. 반띵하면서 부호 바꾼다. 괜찮아요? 됐죠? 반지름 제곱 어떻게 구해요? 제곱 제곱하면 뭐야? 일 더하기 구. 상수항 빼면 영 이렇게 되겠네? 괜찮습니까? 반지름 제곱이 뭐라는 걸 알아요? 십. 근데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파이 r 제곱 아니야? 그래가지고 십 파이 이렇게 하면 답이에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y는 x 플 어?
올리면 안 돼요, 쌤. 올리면 안 돼요.
뭐라고?
올리면 안 돼요.
알았어. <laughs> 이상한데? y는 x 플러스 일에 있고 일 콤마 육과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을 지나는 원을 구하래요. 그러면은 지금 이, 이 위에 있으니까 a, a 대입이라고 할 수 있죠.
네.
함수 위에 있는 점 구하는 방법 a, a 대입, a, a 대입이니까 뭐라고 쓸 수 있냐면 a, a 대입하면 뭐예요? a 플러스 일, 이게 중심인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이해하세요? 됐죠? 그래갖고 중심을 구하면은요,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음. 그죠? 이제 끝났죠? 몇 콤마 몇 지난데? 일 콤마 육, 일 콤마 육 대입. 이때 이게 대입만 하면 풀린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 왜냐면은요, 모르는 문자 뭐랑 뭐 있어요? A랑 R 있죠? 근데 이 점 두 개 대입하면 식 A랑 R에 관한 식 두 개 나오겠죠? 그럼 풀려요.
알이 어딨어?
<clears throat> 여기 있잖아. 됐죠? 대입을 할게요. 일 콤마 육을 대입하면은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육 대입하면 육에서 일 빼면 뭐야? 오 마이너스 a의 제곱은 r제곱. 여기까지 콜? 맞죠? 그 다음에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요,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이 대입하면 뭐예요? 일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뭡니까? r제곱 이렇게 돼요. 그죠? 아, 근데 r제곱 r제곱 똑같잖아. 그럼 니네들이 뭐 하다고 하면 돼? 같다고 하면 되죠. <clears throat> 그래갖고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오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끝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한 거라고요? 이게 r제곱이랑 r제곱이니까 둘이 같다 이렇게 된 거죠. 전개하면 되죠. 전개할게요. 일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a제곱 더하기
그럼 없으로 시작하면 안 돼요?
천재. 저도 못 본 얘를 딱 보고 없애버리라고 하죠. 그쵸? 갖고 없애고 시작할게요. 괜찮죠? 없애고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전개하면은요. 이십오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에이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얘 전개하면 뭐야? 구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에이제곱이니까 에이제곱 에이제곱 수학 수학 사라지겠죠? 동민되고 있어? 그 다음에 이거 넘기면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이거 넘깁시다. 십육 에이. 구 넘어가면은 십육. 그러면 a는 몇이야? 일 이렇게 되겠네. a야, 넌 일이구나 해가지고 a를 일을 넣을게요. 그러면 r제곱이 나오겠죠? 일 넣으면 뭐라고 쓸 수 있어요? r제곱은 십육.
넣으면 안 돼요. 이 같아?
어, 어디다 넣어요?
아,
어. 됐죠? 괜찮은 거 맞아? 그래갖고 원의 방정식을 만들게요. 여기다 넣으면 원의 방정식 되죠? 뭐라고 쓸 수 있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제곱 더하기. 여기다 넣으면 뭐라고 쓸 수 있어? 일 넣으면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r제곱은 뭐야? 십육. 중심은 몇 콤마 몇? 일 콤마 이. 반지름은 뭐예요? 사인 원이 되는 겁니다. 콜? 됐어요. 축에 접하는 원입니다. 어디에 접하는 원? 축에 접하는 원이라고 해가지고요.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걸 x축에 접하는 원이라고 하면은요. x축에 접하는 원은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죠? 그래가지고 이걸 x축에 접하는 원이라고 하고 중심을 a, b라고 할게요. 됐죠? 그럼 얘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냐면 x 마이너스 a 부호 바꿔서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될 건 확실하죠? 이제 반지름만 구하면 되는데 원이 보이고 접선이 보이면 죽었다 깨나도 해야 되는 행동이 중심부터 접선까지 수선을 긋는다가 꼭 해야 되는 행동이에요. 알았죠? 근데 이게 반지름일 거거든. B일까 A일까? B죠. 그래갖고 B제곱 이렇게 쓰면 돼요. 반지름은 절대값 B가 돼요. 납득함? 그리고 Y축에 접하는 원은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Y축에 접하는 원이에요, 얘는. 됐어요? Y축에 접하는 원은요, 여기 이렇게 딱 중심이 A, B면 괜찮습니까? 됐죠? A, B면은요, 이게 반지름이 되겠지. 반지름 몇이라고 할 거예요? 절대값 A가 될 거예요. 괜찮죠? 그래갖고 얘는 원의 방정식을 쓰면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뭐에? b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죠? 반지름 제곱이니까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A제곱 이렇게 됩니다.
까지 이해됐어요? 어, 선생님 왜 절대값을 한 거예요? X축에 접하는 원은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Y축에 접하는 원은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절대값을 씌워야 돼. 반지름은 음수가 나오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 납득하는 거 맞아요? 그래갖고 이거 좀 외울 때 그렇게 어렵지 않은 방법이 뭐냐면요, 이 접하는 덮어라, 덮어라, 접하다, 접하다. 이 혀 짧은 애는 덮어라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갖고 Y축을 덮어. 보이는 숫자 A죠. A 제곱하면 Y축에 접하는 원이에요. X축을 덮하는, 덮어. B 보이죠? B 제곱하면 반지름 제곱 B 제곱이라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얘 이러, 이랬잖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중심이 삼 콤마 이구 마이너스 이로 할래. 반지름 X축에 접한대. 중심이 삼 콤마 마이너스 이구 X축에 접하는 원을 구하라고 하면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콜? 됐죠? 근데 X축에 접하는 원이니까 X축을 덮어. 이 보이죠? 제곱하면 몇이야? 사. 이렇게 하면 된다고. 괜찮겠습니까? 한 번만 더 할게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이의 제곱인데 y축에 접하는 원이라고 하면 y축을 접하는 걸 가리고 몇이라고 하면 돼? 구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괜찮죠? 됐죠? 문제를 풀겠습니다. 십이 다시 오 번입니다. 중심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고 x축에 접 하는 원이니까 우선 얘를 만들면 어떻게 되냐면은요. x 플러스 이의 제곱 맞죠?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여기까지는 공감하시는 거 맞아요? 네. 됐죠? 근데 어딜 덮어야 돼? x축을 덮어요. 제곱하면 몇이에요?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답을 내줬거든요. 밑에 거 빠르게 푸세요. 밑에 거 빠르게 푸세요. 밑에 거 빠르게 푸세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입니다. 집중하세요. 이건 나옵니다. x축, y축에 뭐라고요? 동시에 접하는 원입니다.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은요. 여기 딱 봐도 이거 A, A일 수밖에 없어, 중심이. 어, 왜 A, A예요? A, B가 아니고 이 길이는 A일 수밖에 없고 이 길이도 A일 수밖에 없어. 왜? 반지름 반지름으로 뭐 해야 되니까? 같아야 되니까. 동의하시는 거 맞죠? 삼 콤마 삼이어야지 이게 딱 삼, 삼 이럴 거 아니야. 그치? 다르면 된다, 안 된다? 동시에 접하려면 같아야 돼, 무조건. 그러니까 이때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생겼냐면은요. 이렇게 생겼을 수밖에 없죠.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a의 제곱인데 x축에 접하면 x축을 가려서 제곱할 거고 y축에 접하면 y축을 가려서 더 그럴 건데 얘는 동시에 접하니까 둘 다 가리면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큰일 나잖아요. 땡기는 거 아무거나 가리면 돼. 그런 다음에 제곱하면 돼. 이렇게 돼요, 그냥. 여기까지 납득하는 거 맞아요? 됐죠? 음. 그래갖고 그런 건데 여기 봐봐. 여기는 중심이 a, a라고 하면 안 되지. 마이너스 a, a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a가 양수였을 때? 괜찮은 거 맞지?
그죠? 그럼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봐. 얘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요, 이렇게 만들어지지. x 플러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a의 제곱. 근데 어차피 반지름은 뭐라고 할 거예요? a라고 하겠지. 절대값 a야, 정확히 말하면. a니까 얘는 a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 차이와 이 차이만 비교하면 되는데 차이점을 보니까 이 가운데 부호가 살짝 다르네. 됐죠? 그 가운데 부호는 누가 결정하는 거야? 지나는 점 사분면이 저, 결정하는 거야. 뭐라고요? 몇 사분면인지가 결정하는 거야. 일 사분면이면 이렇게 생겼고 이 사분면이면 이렇게 생겼고. 한번 얘 하나 더 봐볼까요? 얘는 a, 뭐라고 생기겠어? 마이너스 a라고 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럼 얘는 생긴 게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뭘요, 선생님? 플러스 a일지 마이너스 a일지. 그게 키포인트야, 이 문제에선. 얘는 중심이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우주가 말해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컴마. 아주 잘했어. 이렇게 될 거고요. 얘의 방정식은 어떻게 생길 거냐면은요. x 플러스 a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a의 제곱은 a의 제곱이 될 거예요. 사 사분면은. 이해하셨습니까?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어요? 없어요? 문제 풉니다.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이거 퀴즈. 우선 동시에 접하는 원이야. 무슨 접하는 원? 동시에 접하는 원이니까 저거 네 개 중에 하나 써야 돼. 그죠? 몇 사분면일까요?
쌤.
끝이야. 그것만 알면 돼요. 어? 이거, 이것 때문에. 얘 때문에 몇 사분면이라는 걸 알아요? 제이 사분면. 제이 사분면이니까 원의 방정식 누구 데리고 와야 돼? 이거 데리고 와야 되는 거 맞죠? 콜! 그리고 데리고 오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 플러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뭐라고 쓰면 돼요? a 제곱. 이게 끝이에요. 괜찮은 거 맞아? <laughs> 몇 콤마 몇을 지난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일 지난대. 뭐 하고 싶어요? 대입하고 싶어요. 그거 봐. 배운 대로 하면 되잖아. 대입하면 되죠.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a의 제곱 더하기 일 대입하면 뭐야? 일 마이너스 a의 제곱은 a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아요? 전개하면 되죠. 전개하면 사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a제곱 더하기 전개합니다. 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a제곱은 a제곱 이렇게 될 거고 수학 수학 사라지면 되겠네. 그러면
쌤 왜 마이너스 이예요?
어디가?
거꾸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건 지나는 점.
대입한다.
중심이 아니잖아.
아, 그렇네.
그죠? 지나는 중심이 거꾸로 들어가는 거고, 그쵸? 지나는 점 대입이야.
아, X에 넣은 거구나. A에 넣은 줄 알았어.
어, 음, 아, 아. 그래가지고 얘를 계산을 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되겠네. 그쵸?
그러면 중심을 구해보면 어떻게 되냐면은요. 인수분해하면은 a 마이너스 오에 가로 열고 닫고, 그죠? a 마이너스 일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영. a는 몇 또는 몇이에요? 오 또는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얘는 오, 오 라니. 진짜 미안해요. 중심이 지금 몇 콤마 몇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선? 마이너스 a, a죠. 맞아? 마이너스 a, a가 중심이야. 이해함 못함? 했죠? 그래갖고 중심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마이너스 오, 오라고 쓸 수 있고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 일 이게 중심 두 개 나오는 거야. 됐죠? 동시에 접하는 원이 왜 두 개 그렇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마이너스 이, 일을 지나고 이거지? 동시에 접하는 원은 얘 하나에도 있을 수 있는데 콜? 근데 이럴 수도 있어요. 이해하시는 거 맞아요? 여기서 이렇게 접하고 여기서 이렇게 접할 수도 있어요. 콜? 그러니까 몇 개 나와요? 두 개 나오는 거니까 지금 얘가 의미하는 게 마이너스 오, 오가 되는 거고 얘가 몇 콤마 몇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일 되는 거니까 이거와 이거 사이에 거리 구하여라가 문제인 거야.
그래요.
되는 거 맞아? 그래갖고 점과 점 사이에 거리 공식 쓰면 뭐라고 쓸 거예요? 루트 빼서 제곱한다 몇이야? 십육. 빼서 제곱한다 몇이에요? 십육. 그래갖고 답 몇이라고 하면 돼? 루트 사 루트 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쵸?